아, 시원하다. 일 일차의 아침이에요. 시차 적응이 안 돼서 잠을 못 자가지고 그냥 일어났습니다. 여섯 시 사십 분이고 뱅크 개설하는 거, 계좌 개설하는 거 예약하고 가야 된다 해서 오늘 이따 한 시 반으로 예약했습니다. 그냥 일어난 김에 아침을 차렸어요. 이 빵은, 어, 비행기에서 가져온 애들, 그리고 스프는 제가 집에서 갖고 온 거, 그리고 커피, 커피도 집에서 가루 갖고 왔어요. 저는 이 미국 가정집 view를 보며 아침 식사를 해보겠습니다. 콘스프 사온 게 신의 한 수야. 진짜. 당장 오면은 <clears throat> 먹으러 나갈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한 며칠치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식량 가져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비행기에서 안 먹는 빵들 배불러서 저 못 먹어서 갖고 왔거든요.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이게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음. 어, 추워. 너무 추운데? 일교차 뭡니까? 지금 아침 여덟 시고요. 자, 밴쿠버에 사는 친구가 스타벅스로 온라인 오더 해줬다고 해서 지금 커피 픽업하러 가는 중입니다. 어, 추워! 나 지금 핫팬츠 입고 있는데 너무 추워. 원래 오늘 하루 종일 쉬는 게 계획이었는데 생각보다 오늘 잠도 안 오고 어차피 또 낮에 자면은 밤에 또 잠 못 자고 악순환이 될 것 같아서 그냥 오늘 아싸리 할 일을 다 하러 돌아다닐 거예요. 다운타운 가서 SIN number 받고 어, 운전면허는 예약해야 된다고 했는데 일단 한번 walk-in으로 가보려고 해요. 그리고 계좌 개설하고 이렇게 오늘 이것들만 하면 좀 중요한 일들 끝! 필요한 물품들을 몇 개 사야 될 것 같아요. 오늘 헤어 드라이어도 톰한테 빌려서 반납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아, 그래도 아침에 일찍 나오니까 상쾌하고 좋네. 어, 추워. 지금 정말 딱 체감 날씨가 한국 가을 날씨. 나 나갈 때 근데 옷은 좀 갈아입고 나가야겠다. 스타벅스 다 와갑니다. 어제 은행 가다가 여기에 스타벅스 있는 걸 봤죠. 친구가 시켜놨다고 하니까 가서 픽업해서 좀만 앉아있다 가야겠다. Hey, sorry? Uh, Thank you. 나왔어. <laughs> 고마워, 잘 먹을게. 뭐 두 개나 시켰어, 무슨. 맛있겠다. 이거는 파인애플 케이크 이거 새로 나왔다고 한 것 같은데 이거랑 크로와상 시켜줬어요. 버터 크로와상. 그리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화초무. 맛있겠다. 제 친구 있다는 게 이런 게 참 좋은 거구나. 오늘 화요일 아침 여덟 시에 이렇게 스타벅스 앉아서 커피 마시니까 기분이 아주 너무 좋습니다. 약간 성공한 느낌은 실상은 백수. 너무 맛있어. 여기서 좀 먹고 오늘 할 일을 그냥 차량 옮겨 좀 정리를 한 다음에 어차피 지금 드럭스토어가 안 열어가지고 컴패스 카드를 구매를 못해서 제가 출발을 못하고 있거든요. 딱 먹고 출발하면 될 것 같습니다. 버터 크로와상. 맛있어. 뭐 크로와상은 언제나 맛있지. 음, 맛있다. 스폰지빵에 크림에 파인애플 잼. 엄청 달아요, 엄청. 나처럼 단 거 좋아하는 사람들 좋아할 듯. 날씨가 너무 추워서 집에 가서 옷 갈아입고 다시 나왔습니다. 지금 아홉 시 반. 그 시간 맞춰 갈까 했는데 사실 남는 게 지금 시간이라 굳이 일찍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가서 기다리면 기다리는 대로 받으려고 천천히 가고 있어요. 여기 앞에 컴패스 카드 파는 곳이 있다 그래서 거기서 컴패스 카드를 사서 가려고 해요. 이게 드럭스토어라고 아무데나 파는 게 아니네. 안 파는 데도 있답니다. 여긴가 보다. 샤퍼스 컴패스 카드 사러 갑시다. 그냥 마트네. 그냥 마트. Oh, excuse me. Can I have compass card?
Which one? Orange or blue? Is it for you?
Oh, yeah, it's different.
Yes, um, orange one is for high school
Uh, not high school.
and blue one is for adults.
Oh, yeah, yeah, yeah. Blue one, please. 두 개가 있구나. How can I use it?
You have to load money.
Uh, here?
No, we don't load it here.
Yeah.
You can just go on the SkyTrain.
On the SkyTrain? No, no bus?
Sky, not in the, bu- but uh, or you can go online.
Yeah.
Just go online and load the money.
Online?
Yeah.
Okay, thank you.
Or you can.
컴패스 카드를 사긴 샀는데 충전이 스카이트레인에서밖에 안 된대요. 아니면 온라인에서 해야 된다고 해서 방금 해봤는데 지금 산지 어쨌든 안 돼. 버스 타기 성공. 다운타운으로 갑니다.
카드가 안 되게 와서 그냥 현금 내고 탔어요. 티켓 끊어주고 삼 점 이 불 냈으니까 한 번 타는데 삼천 원. 다운타운 가서 SkyTrain 있는 데서 충전해볼까 봐요. 오, 빛나신 분. 버스 정류장에 구스들. 대박. 여기가 그 위험하다는 마약거리인가 봐. 내릴 때 터치. 야. <laughs> 신기해. 터치하면 열리네. 버스 타고 다운타운 왔어요. 아, 너무, 너무 신난다. 아, 버스 타고 오는 내내 엘에이가 너무 생각이 나가지고 감정에 북받쳐서 왔어. 여기에 가면 서비스 캐나다 센터가 있다고 해요. 건물인가 봐. 오, 멋있게 생겼는데요. 어, 이 건물 맞다. Walk-in Immigration Office. 여기다, 여기다. 이건 것 같아. 일단 내려가 봅시다. 엘엠층. 아무도 없는데. 여기 조용해. 내 생각과는 너무 다른. 반층 내려가라고 했는데 여긴가 보다. 깜짝이야. 줄이 너무 많아서 놀랐어. 아, 여긴가 보다. 도착. 여권이랑 비자랑 그리고 집 주소에 그 zip code 있거든요. 그렇게 딱 세 개만 준비하면 됩니다. 그리고 한 기다리는 사람은 열 명 안 되는 것 같아서 금방 들어갈 것 같아요. 여러분, 한 시간 반 만에 SIN number 받고 나왔습니다. 아우, 너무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아, 근데 여기가 내려가는 길이 설명이 안 돼 있어가지고 이 건물 들어와서 엘엠층으로 내려가야 돼요. 내려가가지고 쭉 가다 보면은 반층 내려가는 계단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이제 내려가야 SIN number 받는 곳이고, 엘리베이터 근처에 긴 줄은 여권 받는 다른 줄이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반층을 꼭 내려가서 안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아, 너무 오래 걸린다. 왜 다들 open time에 오라고 하는지 알겠다. 열 시 반에 왔는데 지금 열두 시 이십 분입니다. 거의 두 시간 기다렸어. 무기한으로 기다리네. 번호표 따위 없. Account 개설하러. 그 전에 컴패스 카드를 충전하러 가야 돼서 SkyTrain 있는 쪽으로 좀 가볼게요.
지금 워터프론트역에 컴패스 카드 충전하러 왔습니다. 어떻게 하는 걸까? Load 컴패스. Tap? 어떻게 하는 거야? 일단 십 불 만에 된 거야? 아, 또 동전으로 이렇게 나와. 다시 한번 확인. 됐다. 십 불 충전 완료. 버스 정류장 앞에 푸드코트가 있어서 들어왔다가 줄이 엄청 길어서 여기서 저도 시켰거든요. Ribeye beef 시켰어요. 일 번. 너무 배고파. 배고파서 안 되겠어. 어차피 은행 예약이 한 시 반이어가지고 지금 시간이 조금 남아서 빨리 먹고 움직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SIN number 기다리느라 지쳐가지고 빨리 먹고 계좌 만들고 집 가고 싶어. 지친다. 레몬 아이스티랑 지금 이거 beef ribeye rice 이렇게 해서 십팔 불, 만 팔천 원 정도 합니다. 배고파. 지금 돈이고 뭐고 빨리 먹어야 돼. 아, 지금 시차가 적응이 안 돼서 아침부터 빵 먹고 했더니 배는 고프고 속은 안 좋고. 음! 맛있는데 너무 짜. 그 페퍼런치라고 옛날에 있었는데 약간 이런 철판, 철판 볶음밥? 그거랑 똑같습니다. 잠을 못 잤더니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 계좌 오픈하러 왔습니다. 카드 만들기 완료. 지금 티디에서 saving 카드랑 debit card 이렇게 만들고 나왔습니다. 카드 만드는데도 한 시간 걸렸어. 기다리진 않았는데 이것저것 설명하고 듣고 얘기하고 이게 많아서 한 시간 걸렸어요. 아, 힘들어. 일단 credit card는 좀 생각을 해보기로. 이거는 나중에 그냥 전화로도 할 수 있다고 해서 일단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 했습니다. 지금 딱 SIN number랑 계좌 만드는데 반나절을 다 썼어. 지금 너무너무 피곤하고요. 이제 집 가야겠어. 오늘 할 일 끝! 여러분 이것 봐요. 집주인 텀이 일본에서 사온 멜론빵이라고 줬어. 음, so sweet.
일 차로 방정리 끝났습니다. 와, 옷이 너무 많아. 옷걸이가 없어서 지금 다 접어놨는데 여기 다 박아놨어. 옷걸이를 사러 가야 될 것 같아. 내일 가야겠다. 아, 아 너무 힘들다. 짐 정리 다 하고 대충. 이렇게 오늘은 또 하루가 지났고 오늘이 이 일차거든요? 하룻밤 지났어, 하룻밤. 지금 기-, 느낌은 되게 한, 한 달 있었던 것 같이 되게 편하고 좋네요. 뷰 너무 좋죠. 그리고 침대에서 바깥에 바라보면서 이렇게 아이패드로 음악 틀어놓으면은 너무너무 행복해. 오늘은 밤까지 꼭 깨있다가 있다가 잘 거예요. 어제 진짜 두 시간밖에 못 자서 너무 피곤하다. 해지기 전에 드라이기나 사러 갔다 와야겠다. 그럼 오늘도 알찬 하루를 보냈고 이 일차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봐요. 안녕. 준 드라이기 왔어요.